오늘 알아볼 표현은 말리시 다와. 직역을 하면 나에게 초대가 없다, 나에게 초대장이 없다 이런 의미인데요. 쉽게 쓰는 표현으로는 내가 무슨 상관이야? 내가 상관할 바 없지. 이런 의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 단어 해석을 해보면 매, 쉬는 부정의 의미로 쓰이고 일레는 have, 가지고 있는 이런 뜻과 for라는 뭐뭐에게 또 뭐뭇을 위한 이런 의미입니다. 얘는 나, 그 아나의 인칭 전미인 거죠. 여기서 말리시는 나는 가지고 있지 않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겠죠. 다와, 이 단어는 초대, 초대장이라는 뜻으로 말리시 다와, 나에게 초대장이 없다. 적합한 우리말로 풀이를 하면 내가 상관할 게 아니다 라는 정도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네요. 이 표현을 언제 사용을 할까요? 최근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 어, 바웹이 일을 잘 못해서 이 바웹을 내쫓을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해서 이 이집트 현지인들이 반상회를 했는데요. 저한테도 의견을 물어봤습니다. 하지만 저는 외국인이고 제가 오래 이곳에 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제 의견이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리시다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주제에 대해서 나는 크게 상관이 없어, 이제 이런 의도로 어, 이 말을 했는데요. 말리시다와 빌마우두아다. 이 주제에 나는 크게 상관이 없어. 내가 상관할 바는 없지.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너가 상관할 바가 없지, 너가 상관할 바 아니야? 이건 어떻게 표현할까요? 네, 인칭 전미를 바꿔주면 됩니다. 이 말리시가 어, 나에게 없다잖아요. 그럼 너에게 없다. 그럼 말락시? 그렇죠. 그에게 없다. 말후시. 너가 상관할 바가 아니야. 이럴 때는 말락시 다와. 그가 상관할 바가 아니야. 이럴 때는 말루시 다와. 이 표현을 제가 언제 많이 사용을 하냐면 어, 이집트에 살아보신 분들은 많이 경험하실 텐데 택시를 타거나 상점이나 길에서 어, 이름이 뭐냐, 나이가 어떻게 되냐, 결혼을 했냐, 뭐 남자친구가 있냐 이런 아주 개인적인 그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. 그럴 때 현지인들에게 약간 무안을 주면서 길을 좀 누를 수 있는 그런 아주 쉬운 표현으로 말락시다와 이렇게 말을 하면 현지인들이 입을 다뭅니다. 아주 짧은 표현이지만 현지인들이 느끼기에 아, 이 사람이 아랍어를 좀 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표현이고 화를 내지 않으면서 약간 상대방에게 무안을 줄 수 있는 그런 표현인 것 같습니다. 쉽고 간단한 표현으로 기죽지 않고 아랍어하기. 안녕!